내 전공은 힙합 코디네이터 자이언티
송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반겨주실 줄 몰랐어요. 반가워요, 팔로알토 여러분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쿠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내 전공은 힙합 대망의 이 라운드 랩 게임이 펼쳐집니다. 이 라운드 대학팀 배틀전 데스매치. 오늘 배틀을 벌인 두 팀 중 반드시 한 팀은 탈락하게 됩니다.
저희 코디들의 선택은
선택했습니다.
조금 더 매력을 느꼈어요.
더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과연 열 명의 심사위원을 사로잡아 승리할 팀은 누가 될 것인가?
이 무대에 설 A조 두 팀.
대학 힙합 씬의 다크호스 고려대학교 테라. 이에 맞서는 상남자들의 국가대표 힙합팀 용인대학교 리퍼블릭.
아, 리벤지 매치.
그러네, 리벤지 매치.
일 라운드에 이어 다시 맞붙은 고려대와 용인대. 고대가 힙합 씬에서 진짜 엄청 엄청 엄청나게 강자라고 알려져 있는데 용인대한테 선택받은 거 선택받은 거 어떻게 좀
저희 곡 제목이 몰래인데 아무도 몰래 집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이건 뭐 부탁인지.
오, 무서워. 오늘의 미션 주제는 자기소개서. 대학생 래퍼들이 말하는 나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A조의 배틀 무대 Let's get it.
Ay, drop that wave.
아, 약간 아까 그 사이퍼 전 다음에 나한테 너무 실망을 크게 했었어.
별로 우리 저도 별로 신경 안 썼던 게 무대 이기면 되는 거라서.
그래.
멈춘 것부터 다시 돌아갈 수
노래 불러 다시.
테라를 들어오려고 삼수를 한 거죠. 무슨 과를 가고 싶다거나 그런 건 없었지만 그런 영상이나 그런 거를 보면서 고려대학교를 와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심어주었던 동아리였어요.
이 열두 학교 처음에 모인 것도 진짜 솔직하게 테라 때문에 대입신에 약간 진짜 도화선이 됐다고 생각해서.
저의 테라가 왜 유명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Ay, drop that wave.
날 잘 봐, 여긴 잘 봐. 내일 모르는 건 내일 다가 안 남편을 지면 혼자가 돼도 다시 상상에 눈 뜨면 천장 난 보내 꼬집어.
앨범을 냈어. 거짓말로 밤을 샜어. 무대 석상들한테면 통해 매도 게임을 냈어. 그러면 달지 알바비를 아직 뵌 적 없지만은 참여하실 때 없다도 대회 우승 들고 갔었던 삼십만 원은 그저 당신이 오는 게 보고파서 그때 이놈 자식은 공부를 파던 얘와 달리 알지 무료 방심해 버려진 가져 너왜 나를
오늘 하루까지 직수는 집에 두고 비나를 깨우겠다. 너 친구도 아니게 말하고 they related. 난 덮어놓은 책처럼 잠깐 멈출게. 가서 뛰어 책갈피 필요 없어. 누가 나를 들춰보길 바라지 않으니까 그 페이지는 너나 필요 없으니.
그럼 돌아갈게 다시 오늘도.
별수 없이 내버린 거 그냥 가자. 그 누구도 몰라줘라.
아무도 몰래 다시 여기 아무도 몰래 다시 여기 아무도 몰래 왔다 가도 같이 아무도 몰래.
페이스북 멈춘 것부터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길을 걸어왔지. 갈림길을 만났을 때 오히려 반가워서 가리 어느새 경로는 이자 걔는 괜찮다고 할 거니까 그냥 잊자. 원래 하는 건 네가 하던 거 이제는 갈 수도 없다고 나 그대로 공백도 없이 빽빽한 글자 노랫말 그 사이 네 이름 이미 네가 알아. 작은 따옴표를 끌어내려 쉼표가 되게 하지 내 이름 다 옆에 두 번째 이름 지금 서있는
목적지는 봄이다 여기는 나를 묻을래 아무도 모르게 난 나에 대해 물을래 건들적 너는 에이스 상관은 난 피스 나 길을 묶어 넌 시선들과 눈을 맞춰 거리를 줘 부담이 커서 거리를 줘 그래도 난 빼내고 내 눈을 줘 그만 돌아가게 다시 오내라
별수 없이 돼버린 거 그날까지 그 누구도 몰랐죠.
아무도 몰래 다시 여기 아무도 몰래 다시 여기 아무도 몰래 왔다 갔다 같이 아무도 몰래. Say O A O Say O A O A O A O Say O A O. 다시 여기 아무도 몰래 다시 여기 아무도 몰래 다시 여기 아무도 몰래 왔다 갔다 같이 아무도 몰래.
Make some noise, yeah!
아무도 몰래.
지수 씨 진짜 잘한다.
귀엽다.
저번이랑 비슷한 거 갖고 나왔구나.
그럼 다음 팀 무대 보겠습니다.
저희는 엄마가 목사님이셔서 삼 층이 교회고 이 층이 저희 집, 그리고 사 층이 제 방이죠. 뭐 자기소개하면 딱히 생각나는 주제는 없어가지고 어릴 때 자퇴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그때는 랩도 안 했고 공부도 못했고 스무 살 되자마자 일월 달부터 했던 것 같아요. 꿈도 없고 뭐, 뭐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 복학할 때쯤에 우연히 버스 정류장인가 거기서 동아리, 힙합 동아리 있길래 재밌겠다 그냥 이 정도. 래퍼가 되자 이런 거보다.
좋은데 가사, 어, 가사를 잘 모르겠는데.
어, 뭐라는지 안 들리지?
뭐라는지 못 알아듣겠어.
가사가 욕이어서 몰라도 돼. Motherfucker가 욕이거든.
Motherfucker?
응.
어, 엄마 욕하는 거 아니야?
그, 그거는 그러니까 나쁜 말인데 그냥 쓰인 뜻은 새끼야 이런 거지. Motherfucker, we gon' ride. Motherfucker, we gon' ride. 제가 지금 정확히 뭐가 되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래퍼가 간절한 건지. 그래서 일단 근데 그래도 가겠다. 일단 일단 가보자.
Shout out 무현, 용철, 웅석, 용인대, R Public in the building. Dropped it. Wow! Wow! Back to the nineties 구구년생으로 꼽사리. 근데 랩 대신 물감 묻힌 푸시 내 무기 like this. 손에 마이크 대 고자 생명까지는 못 꾸며 내 머릿속 심볼 신냐 fuck 원기롱 스케치북 수치 강습골 마치 face fame 메두사 내 블래프 지조 있어 안 뚫려 계속 키스 내바가 불어 내 빈티 디자인 안 굴려 키스 내바 내 굴러 hold up 다시 래퍼라고 말 대꾸해도 잔소리 안 들려 제 냅드레스 강 풀어나 수백 번 해도 안 물러서 난 못 섞여 왜나 꼴통 그게 별명 혹은 내 컬러 아마 검정 내가 더럽혀 유일하게 ain't fucked up 나와 섞인 마팀이 용이 아까 R Republic 같이 높이 발진 전진 우지 답은 이거지 그냥 we gon' run.
와, 인정이다 이거.
Motherfucker, we gon' ride. Oh, we gon' ride. I put the pedal to the metal to the night. Motherfucker, we gon' ride. We gon' ride. Oh, we gon' ride. We gon' ride. 멈출 수가 없어 그래 위험하지. 한 잔 더 비워 난, 한 대 더 피워 난 달꽃이 피어나고 걸거 끌어 뛰어난. Motherfucker, we gon' ride. Motherfucker, we gon' ride. 허문 벽을 넘어 다시 새벽을 넘어야 해. Christian rain a painter. The bitch 없는 게 더 좋지만 love the Satan. Hold up, 난 알코올에 벌어도 술을 아무리 부어도 내 심장은 계속 냉동. 나와 fuck it 와이지 방송 알지 마이노 자이언티 원래 물류 창과 전 여신 감각의 다이어트 뭐 그렇던 말던 뭐 딱히 간절하지 않지. I'm struggling 난 여전히 매일 밤 존재 매일 연구하는 Scientist. Oh God 어디로 가야 돼 난 이대로 죽기 싫지만 내일이 기대도 안 되는 걸 미래도 채 바뀌면 뭐더 나 실패란 기름도 먹고 다시 바뀐 바뀌 rockin' ain't Motherfucker, we gon' ride. We gon' ride. Oh, we gon' ride. We gon' ride. I put the pedal to the metal to the night. 한 잔 더 피워 난, 한 대 더 피워 난 달꽃이 피어나고 걸거 끌어 뛰어난. Motherfucker, we gon' ride. Motherfucker, we gon' ride up.
허문벽을 넘어 다시 새벽을 넘어야 해. 오 년간의 노력 오늘 이 무대를 전부 speed out. 핍박 저가 무시당했던 각오 get out. 미친놈의 등장이 씬은 전부 불타.
그래 맞아 우리
rock 바꿔서 밟아 왜 내 생각 그냥 바꿔.
대책 따위 안 닦아.
Ray and make me J finally we make it.
A Republic 후제 기억 먹고
밟아 motherfucker we gon' rock. Oh we gon' rock. I put the pedal to the metal to the night. Motherfucker we gon' ride. We gon' ride. Oh we gon' ride. We gon' ride. 멈출 수가 없어 그래 위험하지. 한 잔 더 비워놔 한 대 더 피워놔 달꽃이 피어나고 걸것 끌어 뛰어나. Motherfucker we gon' ride.
Motherfucker we gon' ride.
허문벽을 넘어 다시 새벽을 넘어야. We gon' ride.
We gon' ride.
We gon' ride. We gon' ride. We gon' ride. We gon' ride. We gon' ride. We gon' ride. We gon' ride. We gon' ride. We gon' ride. We gon' ride. We gon' ride. We gon' ride. We gon' ride. Motherfucker we gon' ride. We gon' ride. Oh we gon' ride. We gon' ride. Put the pedal to the metal to the night. Motherfucker we gon' ride.
Motherfucker we gon' ride.
허문벽을 넘어 다시 새벽을 넘어야 해.
까만 저분이 존나 잘하는데? 헬스, 헬스 하시는 분?
맨 처음에 한 분?
어, 어.
저 근육을 다 댐핑했었어.
Motherfucker we gon' ride.
아, 근데 나는 솔직히 못 고르겠다. 나는 나는 못 고르겠다.
나도 못 고르겠다.
그럼 코디 사 인의 선택과 래퍼 평가단의 선택을 합산하여서 준결승에 오를 최종 네 팀을 선발하게 되는데요. 자, 그럼 저희 코디들의 선택은 어느 팀에게 끌렸을지 우선 쿠기님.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신났어요. 진짜. 리퍼블릭 비트박스가 너무 신선했어요. 그리고 랩 완전 타이트한 거 너무 잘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잘 봤어요, 진짜. 근데 이제 다 듣고 나서 제 머릿속에 뭔가 그 테라의 hook이 좀 남아있더라고요. hook이 좀 남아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그 한 점 차이로 저는 네 테라를 찍은 것 같습니다. 네.
쿠기님은 고려대 테라를 선택했고요.
아, 뭐 앞서 쿠기 씨가 말씀하신 대로 정말 hook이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그냥 듣기 좋았고 되게 에너지도 좋았고 용인대 뭐 정말 약간 충격적일 정도로 굉장히 멋있는 모습 보여줬고 그래도 한지 한 장 차이로 용인대.
A조 첫 무대라서 되게 부담이 컸을 텐데 테라는 역시 명성대로 되게 신나는 무대를 보여줬고 그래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경연이라는 거는 기세 싸움인 것 같아요. 그 기세를 저는 용인대에게 느꼈습니다.
저도 역시 너무 잘 봤습니다. 두 학교 다 너무 신나는 공연이었고 저의 선택은 용인대. 네. 뭐 열 사람 중 뭐 네 명인 네 명의 의견일 뿐이니까.
그죠, 그죠. 아직 뭐
자, 결과는 두 팀 중 한 팀한테만 공개할게요. 결과를 듣고 싶은 팀이 어느 팀인지 결정해 주세요.
뭐가 듣던 저희 먼저 듣겠습니다.
먼저 듣고 싶어?
괜찮아요?
아, 뭐 어차피 듣게 될 텐데.
들어가요.
오. 오. 예.
네, 솔직히 저희가 경연 끝나고 나서는 저희가 무조건 이겼다 생각했거든요. 우리 무대가 훨씬 좋다.
지금 생각해도 저는 저희 노래가 더 좋거든요.
자, 이제 결과를 발표할 건데 래퍼 평가단의 최종 결과 용인대, 고려대 파이널에 진출해서 코디와 함께 무대를 설 수 있는 팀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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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평가를 들- 들었어요. 고대에 대한 팬한테 들었을 때는 용인대보다 훨씬 에너, 에너지가 좋았다.
음.
Damn. 그랑 이제 지수짱이 이 여섯 명을 통틀어서 제일 메인이었다.
와.
아, 아,
자, 잘 말해.
아, 알겠습니다. 그 이제 일단 말씀드리자면 이제 연고전은 저희 허락 받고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려대 테라.
웅석, 용인대, R Public in the building, dropped it.
비트박스가 나오네 갑자기. 그렇네.
이거 근데 압도적으로 용인대가 잘하는데?
음. 박진만 군이 너무 무서운데?
박진만 이 친구는 스무 살인데 만약에 한 오 년 전에 나랑 만났다면은 비엠씨 들어올 만한.
둘 팀 다 좋았지만 음. 용인대가 훨씬 좋았다.
진짜 고맙습니다.
네, 이제 수고 많으셨어요.
인사를 몇 번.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떨어질 거 아는데 뭔가 떨어지니까 기분 나쁘다. 뭐야, 일 층.
수고했어, 그래도. 이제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후련하다.
아휴.
후련하다.
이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자.